김정은이 김주애를 내보낸 게 아니라 김여정이 김주애를 내보냈다고 봐요.
정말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나입니다. 오늘 정유나TV에서는 최초는 아니지만 정말 정말 모시기 힘든 분을 제가 이렇게 빌어가지고 시간 좀 내달라고 해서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북한에 김여정이 있다면 저는 남한을 책임지고 있는 김여정.
<laughs> 남한 김여정.
네.
네.
남한 김여정입니다.
네. 어떤 일을 하시죠? 우리 여정 씨는?
저는 이제 펄스널 브랜딩 컨설턴트이면서 비언어 행동심리 분석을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세계 정상들 위주로 이제 리더십이나 그들이 협상을 할 때 어떤 바디랭귀지를 쓰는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펄스널 브랜딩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 나 자신을 상품화 아니면 브랜드화 한다는 이런 의미인가요?
그쵸. 원래 이제 브랜딩이라는 게 기업의 브랜딩을 이제 많이 보잖아요.
네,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기업의 이미지를 만드는 건데 요즘은 보시는 것처럼 뭐 인플루언서, 유튜버 많은 개인이 회사처럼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도 하나의 회사처럼 움직이고 그 회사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필요한 거죠.
요즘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뭐 자기 사용 설명서.
음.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가지고 24시간 살아가면서도 내가 누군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를 그렇게 많이 알고 싶어 하더라고요, 요즘 사람들이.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 행동 분석하고도 연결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맞아요. 이게 그 펄스널 브랜딩 안에 행동 심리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행동 심리구나.
네. 그래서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왜 정체성을 자꾸 찾고 싶어 하냐면 물론 과거부터 우리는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라고 말했던 것처럼, 네.
네, 어려워요.
이제 항상 우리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는데 이제 21세기가 되면서 너무 급변하는 시대에 살다 보니까 복잡하고 모호하고 혼란스러운 시대에 사니까 오히려 역으로 나의 정체성이 너무 불확실해지는 것 같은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더 확실하게 찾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죠.
아, 이야. 이렇게 또 행동을 분석해 주시고 그 사람의 성향과 심리까지 파악해 주시는 우리 여정 씨인데, 또 뭐 많은 강연도 하시고 이쪽으로는 정말 뭐 명망이 있으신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만갑에서 보신 분들은 얼굴을 기억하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좀 김정은이 정말 막말로 정신 나가는 사람처럼 놀아요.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막 어느 날은 그냥 뭐 현지지도 나갔다가 다음날 막 미사일 쐈다가 막 이러거든요. 도저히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알 길도 없고. 그래서 제가 여정 씨에게 좀 행동으로 본 김정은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서 이 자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김정은이 요즘에 어떤 행동을 주로 많이 보이는지. 네.
김정은은 일단 기본적으로 기질 자체가 내가 목표한 것을 성취를 해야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인데 이 수단이 그냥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어떤 방법이 아니라 남들이 예측하지 못하는 나만의 방법으로 목표를 달성하고 싶어하는
아, 그러니까 일부러 저렇게 트는구나.
그런 욕망이 가득한 사람이에요.
아주 삐딱하네요.
삐딱하죠? 네.
아,
그래서 그러니까 남들에게 계속 예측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놀라움과 충격을 주고 싶어하는.
이번에 탱크 끌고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누구도 예상 못 하잖아요.
그렇죠. 계속 더 큰 자극을 주려고 더 많은, 더 파격적인, 더 혁신적인 그런 자극들을 들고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아, 그럼 그 의도적인 건가요? 아니면 원래 태어나기가 그렇게 된 건가요?
태어났을 때부터 저는 그런 기질을 타고났다고 보는데 물론 전략적으로 의도적이고 이런 부분도 있겠죠.
그게 있다고. 네네.
근데 이런 방향이 계속 더 끌리는 거죠. 기질상.
아, 뭔가 호기심도 좀 있고, 좀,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면은, 김정은이 어떤 행동을 좀 할 때, 저는 김정은이 좀 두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 두려움을 감추려고 할 때 김정은이 어떤 행동을 보여주는지.
보통 이제 김정은의 두려움을 감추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은 멍을 때려요.
몸?
네. 그러니까 표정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그냥 아무 생각 없는 것처럼 이렇게 멍하게 있는데 약간 이제 그 기본적으로 자신의 표정을 잘 숨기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미세하게 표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약간 눈은 동공은 풀려 있는데 미간은 조금 이렇게 찌푸리고 있는 듯한 이런 표정, 네, 이런 표정이 드러나긴 해요.
아, 네. 응, 네. 네. 밝아 보이진 않아요. 네.
근데 나름대로는 자신을 숨기려고 하는 그런 표정이 많이 나타나고 또 내가 불안하거나, 내가가 아니죠.
음,
<laughs> 김정은이 불안하거나 <laughs> 할 때는 특히 연설할 때 잘 보시면 책상을 잡고 몸을 좌우로 흔드는데 그게 네, 흔들어요.
음. <laughs> 네. 네. 어. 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
근데 원래 습관이 그렇거든요.
네.
습관이 원래 그런데 더 자주 흔들어요.
아, 네.
나중에는 정말 불안하거나 고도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연설할 때는 책상을 잡고 아예 돌립니다. 이렇게.
몸을?
몸을 돌려요.
오, 그래요?
네, 심하면 이제 몸을 돌리는 정도까지 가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김정은이 이제 어떤 두려움이나 스트레스를 감추려고 하는 행동으로 볼 수도 있죠.
아. 와, 그런 걸 못 봤는데 앞으로는 제가 한번 몸을 비트는지 한번 잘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김정은이 좀 애정결핍성 성향을 많이 보여준다.
이제 아무래도 그 애정결핍이라는 얘기가 나온 게 김정은의 여자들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나올 만큼 주변에 여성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애정결핍보다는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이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엄마에 대한.
네. 과거에 이제 어머니의 보살핌을 많이 받지 못했고 또 유학을 갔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있었던 외로움들이 많았을 거라는 거죠.
네, 네, 네. 음,
근데 그 부분을 또 같이 유학을 갔던 김여정이 또 많이 그거를 보충해줬고, 그리고 유학을 가면서 여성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열렸을 거예요.
음,
사고 자체가.
음.
북한에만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상호작용하면서 이제 주변에 그 여성들을 중요한 권력이 있는 자리에 내세우기도 하고 또 많이 보여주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추측을 하는데, 이게 단순히 그냥 애정결핍이다?
네네네. 음, 음, 네. 음, 음.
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그러면 왜 김정은은 김정철도 같이 나갔잖아요. 삼남매가 같이 나갔는데 왜 김정철이 아니라 김여정에게 의지를 많이 했을까요? 형이 아닌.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성, 그러니까 동성보다는 형과 남동생보다는 여동생이 주는 그 섬세함, 그러니까 이성이 주는 섬세함이 있거든요.
아, 음, 음, 네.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남매여도 이성이기 때문에, 아,
그쵸. 아무래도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인데 그걸 채워줄 수 있는 건 생물학적으로는 여성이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섬세한 부분.
음. 아, 어쨌든 김정은이 어린 나이에 엄마가 없다 보니까 그 빈자리에 대한 그런 후유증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들이 보여진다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 빈자리가 있었을 것이고, 왜냐면 정상적인 가정이라면 계속 엄마의 보살핌 아래서 자라오는 시기가 있잖아요.
네. 음, 있죠.
근데 거기가 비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갈증, 그거에 대한 결핍 이런 것들이 매우 많았을 것이고, 그걸 채워주는 게 바로 김여정이었을 거예요.
음, 음, 네.
그렇죠?
아, 또 하나는 이제 김정은이 저런 뭐 정말 스파이크 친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주식 차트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듯이 막 기분이 엄청 빨리빨리 변하고 이러는데 그런 성향이 뭔가 이런 관종 성향이다.
음, 음, 음.
막 관종이다. 나대기 좋아하고 막 쇼하기 좋아하고 뭐 트럼프랑도 많이 닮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전문가가 볼 때 트럼프랑 김정은이 좀 닮았어요.
닮았죠. 이렇게 반은 닮았고 반은 안 닮았어요.
닮았구나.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같이 공유하는 성향 자체가 퍼포먼스를 되게 좋아해요.
네.
그래서 되게 영웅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하고 되게 거침이 없고 되게 그러니까 필터링 없이 되게 직선적이고 독단적이고 이런 모습들이 있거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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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네.
근데 반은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트럼프는 그냥 찍으면 그 앞만 보고 달려나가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요.
아, 트럼프는?
아, 트럼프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겠구나.
아,
근데 김정은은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뭘 어떻게 가지고 올지 모르는 거야. 어떨 땐 탱크를 가지고 왔다가 어떨 땐 미사일을 갑자기 쐈다가 갑자기 어떨 땐 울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가지고 올지 모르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러면 만약에 여정 씨 말대로라면 김정은이 뭐 어떠한 우리나라에 대한 공격도 불사할 수 있는 성향이라는 거네요. 굉장히 위험한 성격이네요.
그렇죠. 위험한 성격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어떤 성취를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사람이고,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예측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게 가장 무서운 거거든요.
와, 이거는 진짜 눈을 가리고 어딜 때릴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러면은 정말 위험한 성격인데, 아, 어쨌든 우리가 좀 더 많이 김정은을 이렇게 연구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져야 될 것 같아요.
많아야 합니다. 진짜로.
네, 누구는 뒷모습만 연구하고, 누구는 발만 연구하고, 손만 연구하고, 계속 연구를 해야지만 그 정말 예측 불가능한 저희 인간의 <laughs> 어떤 행동을 예측할 것 같다라는 좀 걱정도 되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리스크를 예측할 수 없잖아요, 저희가.
네.
그래서 차라리 예측할 수 있는 범위 내의 리스크는 괜찮은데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것을 예측할 수밖에 없다면 어떤 리스크가 어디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매우 이제 무서운 거죠.
음, 음, 그렇구나. 네. 그러면 저렇게 예측 불가능한 성격을 리설주라는 여자가 좀 이렇게 잡아줄 수는 없을까요? 궁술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저는 그 부분은 좋으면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왜냐면 되게 궁합도 잘 맞고, 이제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네네.
커플이 있을 때, 커플인데, 예를 들면은 싸웠어요.
응. 네.
싸워서 화가 막 났는데, 예를 들면 옆에 딱 돌아봤는데 되게 못생긴 내 애인이 있어요.
응.
그럼 얼굴 보면 더 화난대요.
음. 아.
근데 되게 막 멋지고 아름다워요, 내 애인이.
음. 음, 음.
그러면 얼굴 보면 풀린다는 거예요.
아, 그 역할을 리설주가 해줄 수도 있다.
리설주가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리설주가 되게 상당히 헌신적이고 잘 맞춰주고 약간 현모양처의 스타일, 가정적인 스타일이에요.
아. 네. 리설주는 좀 어떤 성향인가요?
리설주는 나의 가족이 화목한 게 가장 중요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역설적일 수 있는데 우리 가족의 평화, 우리 가족의 화목. 근데 이게 우리 가족이에요.
이야.
우리 모두의 화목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화목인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이라고 하는 걸로 충분히 극복을 시킬 수도 있는데, 왜냐면 이제 저는 그 어라이벌이라고 하는 드네 빌뇌브 감독의 영화를 보면 마지막에 그 외계인과 이제 그 싸우는 그런 영상이, 그러니까 영화거든요.
네. 네.
사실 싸우는 게 아니라 외계인, 아, 이거 스포니까 영화를 보시고요.
네.
네, 네.
아, 새로운 영화구나. 네.
오래된 좀 영화긴 한데 스포니까 영화를 네, 그 공식적인 루트에서 다운받아 보시길 바라고요.
네.
거기서 그 중국의 이제 그 수장이 전쟁의 선포를 하려고 했는데 아내의 사랑 때문에 전쟁을 하지 않는 장면이 있어요.
아.
근데 그게 결국 그게 아내의 사랑 때문이었어요. 물론 이제 이 사랑으로 모든 걸 다 바꿀 수 있다는 알겠지만 어느 정도의 마음의 흔들림, 그 고민을 하게끔은 해줄 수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요즘에 김정은은 왜 이렇게 김주애를 옆에다 항상 두고 다닐까요?
여러 가지 저는 이제 추측을 해보는데, 일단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가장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게 이제 후계자설이 있잖아요.
네, 아들이 뭐 시원치 않다.
네, 시원치 않다 이런 얘기가 있고, 두 번째는 어쩌면 비밀리에 이 아들을 지금 그 후계자 수업이 들어갔고 이걸 좀 분산시키기 위해서 김주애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보낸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두 가지의 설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저는 그것보다도 김정은이 김주애를 내보낸 게 아니라 김여정이 김주애를 내보냈다고 봐요.
네. 아. 네. 정말요?
네.
대부분 김주애가 등장함으로써 김여정이 뒤로 빠졌다라는 분석이 많은데, 오, 그래요.
네, 저는
저희가 그래서 요 김정은 편을 마무리 지으면 김여정 편으로 넘어갈 건데, 일단 지금 흘려주셨어요.
살짝.
김여정이 김주애를 내세웠을 수도 있다. 와, 이건 또 다른 시각. 저는 처음 듣는 의견이거든요.
아, 그런가요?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저는 대부분 리설주가 김주애를 내보낸 줄 알았어요. 왜? 김여정의 파워가 자꾸 커지기 때문에 우리도 뭔가를 세워야겠다. 그래서 김주애가 나온 걸로 알고 있었는데, 또 다른 시각이 또 있네요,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빨리 요 김정은 편 마무리 짓고 다음 편으로 여러분 놀러 오십시오. 오늘 또 우리 여정씨 모시고, 지금 요즘에 김정은이 어쨌든 제정신 아닌 것처럼 놀고 있는데 나름대로는 이 어디를 튈지 모르는 성향 때문에 그런 것에 더 끌리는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김정은을 바라볼 때 이 영상을 보시고 보시는 분들은 아마 김정은의 이런 행동에 좀 더 집중해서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렇게 지음과 기뜸, 네, 그래서 또 우리 김여정 연구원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설계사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하나요? 이런 분들.
그냥 나만 김여정이라고 불러주시면.
아, 나만 김여정.
네.
네, 나만 김여정님을 모시고 김정은의 행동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 김여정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